자, 대원고 작년 기출 4번부터 볼게. 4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함수 fx가, 야 이걸 틀리면 어떡하냐. 이걸 몇 번 하냐. 저희 f-x가 마이너스 fx. 이거 되게 많이 푼 것 같은데? 이상하게 계속 나오네. 계속 틀리네. 어? 얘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개래. 야, 아직도 이걸 틀리면 어쩌자는 겁니까? 이게 무슨 함수죠? 기함수죠. fx를 뭘로 잡아?
X
나 그냥 이렇게 잡을게. x세제곱에 마이너스 3bx로 잡을게. 이렇게. 내 맘대로. 그럼 미분하면 3x제곱에 마이너스 3b. 그래서 0이 되는 걸 찾으면 x가 뿔마 루트 b가 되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b가 올 거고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걸 절대값을 했을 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4개가 되는 데가 여기죠. 여기가 16이라는 얘기지. 그럼 이거 풀면 되죠. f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b를 넣었는데 얘가 16이 나왔다. 이렇게. 그럼 b가 결정이 되고요. B가 아마 2일걸? 2가 결정이 되고, 그럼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죠. 이렇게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만 틀릴 때도 된 문제인데 아직도 이걸 틀리고 있다니. 9번도 마찬가지. 아직도 9번을 틀리고 있다니 큰일입니다. 어떻게 하려고 그래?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임의 실수 xy에 대해서 fx 플러스 y가 이렇게 돼 있어. 근데 f prime 0이 얘가 마이너스 2래. 자, f2를 구한다 라고 돼 있죠. 일단 x에다 0 넣고 y에다가 0 넣어서 f0이 0이라는 사실 알았죠? 이렇게. 맞아요. 그 다음에 얘를 바꿔서 limit 뭘 해야 되냐면 f prime x를 구할 거예요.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를 할 거죠. 이렇게. 그럼 얘가 넘어갔다 생각하고 계산을 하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빼면 fh 이렇게 나오죠. 맞나요? 여기 이해했니? 여기다가 h, h 놓고 얘 넘기면 fh만 남으니까. 근데 바로 얘가 한 번 더 써줄게. 0으로 갈 때 h분의 f 0 플러스 h 마이너스 f0이니까 f prime 0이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2예요. 그럼 f prime x가 마이너스 2라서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c인데 c가 없죠? 0이니까. 끝. F2는 마이너스 4겠죠? 이런 거 틀리지 말라고. 이게 틀린 문제냐? 어? 시험에서 이런 거 틀리면 진짜 내가. 자, 두 함수가 f랑 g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얘가 조금 까다롭긴 해요. 근데 솔직히 얘도 막 그렇게 말장난 한 거지. 겁나 어렵진 않아요. 니네 문제에서 조금 짜증났던 건 계산이 좀 더러운 것들이 몇 개 있었다는 거 빼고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럴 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하고요. integral 3부터 x 플러스 3에 f prime t dt죠. 다 우리가 아는 거예요. 자, 여기서 생각해보면 f prime x 하면 gx죠. 이렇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생각하면 g prime x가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이죠. 이렇게. 그럼 gx는 3분의 1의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죠. 이렇게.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이 저런 적분에서 나올 때 뭘 조심하라 그랬어? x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3 넣으면, 즉 g의 마이너스 3 뭐다? 0이죠? 그래서 g의 마이너스 3을 구해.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5, 마이너스 3 플러스 C가 0이죠. 계산 안 할 거야. 냅둬봐. 자, 그 다음에 얘를 가져와서 저거 x를 h로 바꿔요. limit h 0으로 갈 때 h분의 요게 이거니까 여기다가 f의 3 플러스 h라고 적어도 되죠. 마이너스 f3이라고 적어도 되죠. 이렇게. 괜찮니? 요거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 미분한 거니까. 그럼 얘가 뭐랑 같아요? f prime 3이랑 같아. 그럼 얘는 g3이지. 그럼 g3이면 9 마이너스 45 플러스 3 플러스 c인데 얘가 얼마냐고 묻는 거잖아요. 여기다 얼마 더하면 되니? 24 더하면 되죠. 그래서 얘가 24예요. 왜냐면 8 아니 더해지니까. 뭐 계산하셔도 되고요. 그냥 나는 저렇게 그냥 편하게 풀었다는 얘기예요. 14번. 여기서부터 어렵죠? 여기 있는 거는 하나도 틀릴 게 없는 문제. 왼수들아. 어? 어떻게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풀려준 문제만 질문을 하십니까? 14번. 진도가 내 맘 같지 않네. 4번 볼까요? 함수 fx가 <clears throat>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에 플러스 12x 플러스 19예요. 근데 곡선 y는 fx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어. 그럼 여기 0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미분을 해봐. 편하게 풀어. f prime x를 하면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가 되고, 여기 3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완전 제곱식이 돼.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즉 fx는 증가함수야. 그렇다는 건 x축이랑 만난 점이 딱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런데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2. 예. 그래서 0이 되죠. 따라서 a라는 점이 뭐야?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얘기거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뭐 이렇게 가다가 2에서 쉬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지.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아마 쉬는 데가 2, 여기가 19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근데 이제 얘가 뭐라 그랬냐면 첫 번째, y는 fx랑 y축 및 직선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여기 k가 있지. k가 19보다 작다 그랬어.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 얘가 y는 k. 그럼 여기 넓이. 여기가 s1. fx, y축, x는 k. 아, y는 k. 이렇게 잘린 거니까. 근데 거기다가 직선 L. 이게 직선 L이라고 그랬지. 여기 이렇게. 요 점을 지난 여기 직선 L. 그럼 여기 넓이. 여기가 S2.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질문에서 S1 더하기 S1이랑 S2가 같대. 이렇게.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괜찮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얘기지. integral 0부터 마이너스 1부터 0이잖아. 0까지. 그래서 저 fx 마이너스 k를 뺀 적분값이 0이겠지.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테니까. 이거 풀면 돼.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이 좀 더러워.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계산했을 때 k가 나는 4분의 43이 나왔어. 선생님의 계산은 그러함. 해봐. 여기도 계산이 되게 더러워. 근데 그랬잖아. 니네 거 풀면서 오래 걸리는 거야. 계산이 더러워. 생각보다 계산이 더러워. 자, 그 다음에 16번. 이거 왜 16번 왜 푼 거야? 근데 이것도 계산이 더러워. 내가 보기엔 24번부터 시작해서 다 계산이 더러워. 심지어 뒤에 유제 서술형 1번도 계산이 더러웠어. 그러니까 이거에서 니네 학교 작년 시험에서 시험 망친 이유가 니네 학교 패턴이랑 살짝 달랐고 한 가지 더는 뭐였냐면 계산이 더러웠어. 풀다가 지치는 스타일. 약간 그런 문제. 왜 그런지 모르지만 작년 따라 그런 문제들이 나왔어. 자, 16번 보자. 16번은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야. VT가 속도를 줬는데 이렇게 줬어. 0, T, 4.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 4, t, 8, 여기는 k 8, t, 12, 여기는 마이너스 t 플러스 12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뭐 그래프를 그려도 되는데 안 그려도 돼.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지. 그래프를 잠깐 보자면 봐, 원래는 얘가 이렇게 올라가지. 이렇게 올라가거든. 그지? 2분의 5까지. 2분의 5니까 여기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 거야. 여기가 4. 더 내려오면 5. 이렇게 되니까. 그러다가 직진. 상수. 여기 8. 이렇게. 여기는 직선. 이렇게. 12. 이렇게 되는 상황. 여기가 2분의 5. 이렇게. 이런 그래프거든. 근데 이제 뭘 물어본 거야? 자동차가 출발 후 정지할 때까지 움직인 거리. 여기 정지했지, 여기. V가 0이 됐으니까. 움직인 거리가 S일 때, 이 전체 넓이가 S인 거야. 그러니까 S가 integral 0부터 4까지. 내가 얘기했지? 계산이 더럽다고. 그 다음에 여기 쉽잖아. 이거고. 자, 여기다가 4 넣으면 얼마야? 4지. 여기가 4야. 4야. 여기 넓이가 16이야. 그냥 16 더할 거야. integral 8부터 12까지 dt. 약간 이런 스타일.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laughs> 얼마가 나오냐면 이게 3분의 128이 나왔어요. 근데 봐봐. A까지 움직임. A까지 움직임. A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T가 0부터 A까지 움직인 거리가 2분의 S래. 얘가 3분의 64거든. 이렇게. 그래서 각각을 구해놓는 게 좋아. 얘가 얼마였냐면 얘를 계산하면 얘가 3분의 56이었고 얘가 8이었어. 8. 그럼 얘가 3분의 64니까 여기서 빼면 여기서 요만큼만 더 가면 되잖아. 얼마만큼만 더 가면 되냐면 3분의 8만큼만 더 가면 돼. 그죠? 여기 3분의 8, 여기가 A인 거야. 여기가 A인데 요 넓이가 3분의 8인 거지. 근데 이게 4잖아. 여기가 3분의 2야. 이렇게. 여기 길이가. 그래서 A는 4 더하기 3분의 2 해서 3분의 13 이렇게 돼. 이해될까? 이런 형태로 풀어야 돼. 계산이 들어온 문제. 되셨나요?
죄송합니다. 17번은 야이 잘 봐. 17번은 일부러 꼬아놓은 거야. 자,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얘들아 잘 봐. Gx가 fx-f-x야. 그러면 얘가 기함수인지 우함수인지 알지? 지금 기함수냐 우함수냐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넣어 얘들아. 이렇게. 그럼 f의 마이너스 x고 마이너스 f의 x잖아. 그럼 봐. 마이너스를 묶었을 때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됐잖아. 이렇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gx인 거야. 그럼 얘는 기야. 정신 차려. 이걸 거꾸로 푸는 사람이 많더만. Hx는 뭐라고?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럼 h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f의 마이너스 x 더하기 fx니까 똑같잖아. 이렇게. 얘는 우야. 이렇게. 항상 어떤 함수가 나오든지 간에 이렇게 풀어야 돼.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알려면. 그럼 거기 있는 거 다 맞아. 니은이 이상해? 아니지. H가 우면 HEX도 우야. 그럼 니은이 맞지. 자, 그리고 선생님 기함수랑 우함수 곱하면 뭐가 된다 그랬어? 기가 된다 그랬지. 그럼 디귿도 맞지. 정신 차려. 진짜 어려운 문제는 18번. 그러니까 진짜 뭐 이 문제에서 어려운 문제를 하나 찾아라 라고 하면 18번 아니면 서술형 1번인데 서술형 1번도 막 되게 어렵진 않아. 솔직히 얘기하면 진짜 18번이 킬러 문항이다. 이 시험지에서는. 나머지는 뭐 그냥 계산만 들어왔다. 18번이 왜 킬러냐면 짱나는 게 좀 안 되면 이따 선생님 다시 풀어줄게. 카톡으로 보내.